안녕하세요, 드빌하는 새벽입니다. 오늘 이렇게 녹화를 한 이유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후원이라 해야 되나? 네, 뭐 후원이라 봐야겠죠. 후원으로 알을 선물 받아가지고 지금 성체 레벨 20레벨까지 해놓고 지금 초월을 시키려고 하거든요. 자, 그 성체랑 초월 모험샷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후원받은 드래곤이 뭐냐 궁금하실 분들이 있겠는데 바로 엘리고스입니다. 여명 방어 드래곤이죠. 안 이쁘죠? 바로 한번 모험샷 보러 가봅시다. 탐험샷부터 한번 볼게요. 오케이, 여기서 뜬다 진짜. 보셨나요 방금? 살짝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제 표현력이 좀 떨어져서 보시다시피 지금 보이시나요? 모험샷이랑 아주 비슷해요. 아니 거의 똑같은 수준이에요. 이제 바로 한번 초월 한번 올려볼게요. 초월을 바로 한번 해볼게요. 초월 어디서 하더라? 아 맞다, 여기지. 하하, 어질어질하네. 바로 해볼게요. 초월 등급은 5.8에 아까는 이 몸통이라 해야 되나? 몸통이 아래쪽에 있던 것 같은데 이번엔 위쪽으로 갔네요. 와, 근데 이쁘긴 합니다. 살짝 보여드릴 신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당황스럽네. 한 번에 떠주면 또, 오, 이거는 나름 이뻐요. 살짝 알록달록해졌어요. 첫 번째랑 다르게 살짝 알록달록해졌고, 그 다음에 바로 똑같은 루트 바로 스킬 샷까지 한번 콜로세움 스킬 샷 봐볼게요. 오, 이건 나름 움직이진 않아도 이쁜데요? 색깔이 되게 알록달록해지고 되게 이뻐요. 확실히 성체보단 훨씬 납니다. 훨씬 나아요. 제가 왠진 모르겠는데 콜로세움에서 엘리고스를 만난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진짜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해요. 영상은 짧았지만 그래도 후원 받았다는 그게 중요하니까 잘 키워볼 거고, 그래도 다음 강림은 화선을 해주고 그 다음 강림이 엘리고스가 되던지 할 것 같아요. 후원해주신 양이님 정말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